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원정효입니다. 오늘은 겨울 쿨톤 메이크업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겨울 쿨톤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도시적이고 조금 시크하고 좀 깔끔하면서 좀 차가운 그리고 딱 떨어지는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고 메이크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세련된 분위기가 좀 흐르는 게 겨울 쿨톤 메이크업의 특징입니다. 근데 겨울 쿨톤 메이크업도 좀 어울리는 색조가 사실 많이 없어요. 색조를 뭔가 화려하게 한다기보다는 조금 전체적인 분위기와 그리고 약간 그 또렷함, 약간 이런 거 위주로 가는 게 더 포인트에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과한 색조나 어떤 뭐 펄 이런 걸 많이 피하시고 조금 뭐 음영 같은 거를 한 톤, 한두 톤 정도 그냥 가볍게 정도 깔아주시고, 아니면 만약에 음영이 좀 잘 안 어울린다, 음영을 많이 넣어도 좀 부어 보인다 싶으신 분들은 사실 음영을 생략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좀 깔끔하고 똑 떨어지는 메이크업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좀 깔끔하면서 또렷하게 메이크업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블러셔 같은 경우에도 꼭 하실 필요는 없어요. 굉장히 페일한 느낌의 피부톤이 나야 조금 더 차가우면서 좀 시크하고 좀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근데 난 또 블러셔를 좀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혈색 같은 좀 그런 블러셔들로 그냥 이런 부분에 약간 음영처럼 약간 혈색만 주듯이 이 옆부분에서 살짝 사선으로만 살짝 해주시는 게 조금 더 그런 이미지에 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립은 좀 약간 레드 계열을 보통 바르셨을 때 좀 딱 강렬하면서 one point가 딱 되면서 예쁘긴 한데, 레드 립 중에서도 조금 발랄하고 형광기가 많이 도는 그런 레드보다는 좀 버건디 계열의 한 톤 다운된, 어떻게 보면 적포도 색깔도 예쁘고요. 조금 그런 다운된 레드톤을 좀 바르는 게 좀 더 시크해 보이면서 또렷해 보이고 조금 더 차가운 그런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립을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 무드를 지금 제가 한번 시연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연한 음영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깔아주면서 톤 정리를 한번 싹 해줄게요.
크림 섀도우를 써가지고 유분을 좀 잡아주면서 이거를 눈두덩이 발라서 그 음영감을 살짝 줄게요. 겨울 쿨톤 메이크업은 립 포인트가 딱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너무 이제 색감이 두드러지는 메이크업보다는 또렷하게 라인 정도 그어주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블랙 컬러, 완전 이런 블랙 컬러로
아이라인은 눈매가 뒤쪽으로 조금 길어 보이도록 일자 느낌의 아이라인으로 좀 표현을 해볼게요.
이제 약간 이렇게 속쌍꺼풀이신 분들은 잘못 아이라인 앞에까지 다 메꾸면 오히려 눈이 좀 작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또렷한 게 아니라. 그럴 때는 뒤부터 먼저 이렇게 천천히 잡아보시고 뒤에만 좀 그려도 자연스럽게 포인트 되면서 뒤가 조금 길어진 느낌이 들거든요. 조금의 나는 화려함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컬러들의 글리터를 조금 발라주시면 좀 더 느낌이 달라져요.
블랙 섀도우로 아이라인 모양을 디자인했던 곳에 블랙 아이라이너로 조금 더 또렷하게 잡아주면서 오늘은 좀 날렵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듀로로 컬링 해줄게요.
인조속눈썹 역시 눈매가 좀 답답해 보이지 않게 끝쪽 위주로 좀 소량으로만 심어줄게요.
다들 라인을 뭔가 다 채우고 모든 걸 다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렇게 덜어냈을 때 더 눈에 시원해 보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롱 래쉬 기능이 있는 마스카라로 좀 길어졌으면 하는 부분에 한 번 더 터치를 해줄게요. 삼각존도 아까 썼던 섀도우 그대로 연결해서 헤더. 뒤에는 너무 이제 칙칙한 색깔이 들어가게 되면은 다크서클이랑 좀 합쳐지면서 캥해 보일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음영을 넣어주시고 붉은기를 살짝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언더 바르실 때 이렇게 솔을 좀 세워서 바르면 훨씬 더 잘 발리고 볼륨감도 좀 살릴 수가 있어요. 지금 눈썹을 보면 약간 곡선 형태의 눈썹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약간 나이가 좀 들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일자 느낌인 듯하게 좀 보완을 해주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눈썹 그리는 거 보면 결 방향대로 그리고 있죠. 눈썹은 색칠하듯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결을 심듯이 그려주셔야 좀 자연스럽게 눈썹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노즈 쉐딩을 넣어서 콧대를 조금 더 날렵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아주 연한 MLBB 이런 컬러로 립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어서 바탕을 조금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누드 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단독으로만 사용해도 이 컬러 굉장히 이쁘거든요. 요거 누드 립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레드 립을 바를 건데 핑크빛이 도는 레드에 자주색 몇 방울 섞인 레드 립을 발라줄 거예요. 아마 평소에 나는 진짜 확실한 파워 쿨 톤이다 하셨던 분들은 완전 잘 어울리실 컬러입니다.
그러면 블러셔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블러셔는 진짜 살짝만 지울 거예요. 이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얼굴이 또한 창백해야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이 쉐딩을 하면 안 돼요.